네, 안녕하세요. 김민주입니다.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어떤 순간이 옵니다. 혁신이 필요할 때, 리더십의 변화가 필요할 때, 우리의 고객이 누구인지 알고 싶을 때, 새로운 경영 방식을 도입해야 할 때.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혹시 너튜브를 찾으시나요? 주변 사람에게 물어보시나요? 시간을 쪼개서 공부를 하시나요? 시간 없으시죠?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제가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강 혁신이 필요할 때. 기업에서 혁신은 영원한 화두죠. 그런데 혁신이 대체 무엇이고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 이번 강의에서는 혁신에 일가견이 있는 두 사람의 혁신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터 틸과 조지프 슘페터입니다. 피터 틸은 사업가이자 투자자인데요. 페이팔의 설립자이자 페이스북의 첫 외부 투자자입니다. 그럼 피터 틸은 어떤 게 혁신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피터 틸은 Zero to One에서 혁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혁신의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혁신은 세상에 없던 것 제로에서 원, 무언가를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이라고요. 혁신이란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것이다 보니 똑같은 방식의 혁신은 불가능하고, 그러니 누군가 혁신의 방법을 대신 알려줄 수는 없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틸은 수많은 혁신을 지켜본 결과 하나의 패턴은 있더라고 말합니다. 영에서 일이 되는 것, 이것을 틸은 수직적 진보라고 합니다. 가령 타자기를 보고 워드 프로세서를 만들었다? 이건 수직적 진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타자기를 보고 또 다른 타자기를 백 대를 만들어 봐야 그거는 수평적 진보이죠. 틸은 일에서 백으로 가는 것, 수평적 진보는 비교적 간단하다고 말합니다. 이미 효과가 검증된 것을 카피하면 되고 아는 게 있으니 나아갈 곳을 상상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영에서 일이 되는 것, 그 수직적 진보는 쉽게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질문을 하나 드릴까요? 만일 어떤 회사가 글로벌화를 내세운다면 그 회사는 어떤 방향을 선택한 것일까요? 네, 수평적 진보의 방향이죠. 어떤 곳에서 성공한 것을 다른 곳에서도 성공하게 하려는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새로운 기술 개발에 몰두하는 기업은 어떤 방향일까요? 네, 수직적 진보의 방향입니다. 그렇다면 수직적 진보를 가져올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틸은 역사적으로 새로운 기술은 소규모 조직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덩치가 큰 조직은 그만큼 느릴 수밖에 없고 이해관계가 많은 조직일수록 위험 감수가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의 변화를 가져올 일을 혼자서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기동력을 유지하며 충분히 새로운 생각을 해낼 수 있는 작은 규모의 조직, 그런 곳이 구조적으로 혁신이 가능한 곳입니다. 느껴지시겠지만 피터 틸은 본인이 실리콘밸리에서 활동하는 만큼 새로운 기술을 매우 중시합니다. 혁신과 기술을 같은 말처럼 사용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니까요. 피터 틸이 왜 이렇게 기술을 강조할까요? 바로 독점 기업이 되는데 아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무슨 독점 기업 얘기냐고요? 피터 틸은 경쟁하지 말고 독점 기업이 되라 라고 합니다. 다소 낯선 주장이죠? 피터 틸이 말하는 독점은 좀 다릅니다. 창조적 독점이라고나 할까요? 피터 틸의 창조적 독점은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서 모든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동시에 그 제품을 만든 사람은 지속 가능한 이윤을 얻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는 애플의 아이폰이 등장했을 당시가 있죠. 새로운 기술로 수직적 진보, 제로에서 원, 즉 평범한 핸드폰들만 있는 세상에서 스마트폰을 만들어냈을 당시 스마트폰은 사실상 독점 상태였지만 그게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독점과 같다고 하기는 어렵지 않나요? 오히려 당시 애플의 독점 이윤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못했던 기술로 인한 보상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나쁜 독점과 창조적 독점의 차이, 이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틸은 세상의 자원이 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물건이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는 변화하는 세상에서 새로운 것을 발명해낸 기업은 그것으로 독점 이윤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진보가 오기 전까지는요. 오히려 기업의 입장에서 이 독점 이윤에 대한 희망은 혁신의 동력이 된다고도 합니다. 충분한 이윤이 있으니 완전히 새로운 기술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테니까요. 그러니 틸이 독점은 모든 성공적인 기업의 현재 상태다라고 말하는 데에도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틸은 독점 기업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다고 말합니다.
독자 기술, 네트워크 효과, 규모의 경제, 브랜드 전략이 바로 그것이죠. 이 중에서도 기업 입장에서 독자 기술만큼 큰 이점은 없다고 다시 강조합니다. 실제로 구글의 검색 알고리즘처럼 뛰어난 기술이 있다면 당분간 큰 걱정이 없겠죠. 하지만 모든 기업이 구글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럴 때 틸은 실질적 해결책으로 열 배 개선안, 열 배 개선안을 제시합니다. 페이팔이 온라인에서의 계산을 열 배는 쉽게 만들고 쓸모 있다고 하기 힘들던 수준의 태블릿을 애플이 아이패드를 내놓으며 디자인이든 뭐든 간에 그 쓸모를 열 배 이상 개선했듯이요. 경쟁 대상의 기술보다 열 배 뛰어난 기술을 개발해낸다면 우위를 점하는 기업이 될 거라는 거죠. 우리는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면서 자신의 사업이 세계에서 유일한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막상 그 사업이 세상에 나오면 비슷한 사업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고 어느새 그 치열한 국면에 들어가고 맙니다. 약간 뛰어난 기술만으로는 일시적 우위를 점할 수는 있어도 곧 따라잡히고 맙니다. 따라서 독점적 경쟁을 차지하려면 야심찬 계획과 뛰어난 기술이 필요합니다. 일에서 백으로 가는 만만한 사업이 아니라 영에서 일을 만들어 나가는 야심찬 그런 사업 열정에 불을 지펴보시기 바랍니다. 피터 틸이 기술 혁신을 강조하기 훨씬 전부터 당연하게도 수많은 혁신 이론들이 있었죠. 창조적 파괴 들어오셨죠? 백 년 전에 조지프 슘페터라는 경제학자가 만들어낸 개념인데요. 조지프 슘페터는 스물여덟 살이던 천구백십일 년에 경제 발전을 이루려면 반드시 혁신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러면서 슘페터는 혁신을 이렇게 정의하죠. 낡은 것을 파괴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며 내부로부터 끊임없이 경제 구조의 변형을 일으키는 산업상의 돌연변이. 슘페터는 경제 시스템의 변화를 가져오는 동력으로 자본성장, 인구 증가, 시장 변화, 기술 변화, 생산 조직 변화의 다섯 가지 요인을 제시했는데요. 이 가운데 처음 세 가지, 자본성장, 인구 증가, 시장 변화는 진정한 의미에서 변화를 이끌어내는 동인이 아니라면서 이들을 혼란 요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에 반해 나머지 두 개인 기술 변화와 생산 조직의 변화야말로 진짜 변화를 가져온다고 했는데요. 이들을 혁신 요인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에 의해 새로운 재료, 공정, 제품, 시장, 그리고 산업 조직이 만들어지고 결국 경제 시스템 전체가 구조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슘페터는 창조적 파괴라 불렀고, 창조적 파괴의 주체는 바로 혁신적 기업가라고 했습니다.
슘페터에게 사업가와 기업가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사업가는 경제적 이득, 금전 욕심으로 사업을 하는 다소 평범한 사람이고요. 기업가는 세상을 아예 바꾸어 보려는 큰 미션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기업가는 혁신을 선도하는 사람이고 사업가는 단지 혁신을 모방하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슘페터가 기업가를 혁신을 선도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했다면 도대체 그 혁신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슘페터는 혁신의 유형을 다섯 가지로 구분합니다. 새로운 상품을 창출하고 새로운 생산 방법을 개발하고 새로운 시장 개척을 하고 새로운 원자재 공급원을 개발하고 새로운 조직을 실현하는 것. 이 다섯 가지 혁신 유형은 슘페터가 제시한 이후로 많은 경제학자, 경영학자, 역사학자들에 의해 수없이 인용이 됩니다. 만약 이 다섯 가지 항목이 진부해 보인다면 지난 백 년에 걸쳐서 학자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언급한 이 내용을 여러분이 바로 책이나 강의를 통해서 거듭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슘페터는 기업가의 혁신이 자본주의의 경제 발전을 주도한다라고 역설했고 혁신을 창조적 파괴 과정이라고 불렀습니다. 부단히 낡은 것을 파괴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며 끊임없이 내부에서 경제 구조를 혁명화하는 창조적 파괴의 과정이야말로 자본주의의 핵심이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혁신을 수행하는 사람이 기업가이며 기업가의 혁신을 추구하는 정신이 바로 기업가 정신이라는 것이죠. 앞서서 피터 틸이 혁신이란 제로에서 원으로, 즉 무에서 유를 창조하라고 역설했습니다. 수평적 진보보다는 수직적 진보가 진짜이고 기술을 열 배나 개선해서 경쟁사가 도저히 따라오지 못할 정도의 독점적 지위를 얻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조지프 슘페터는 혁신이란 기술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시장 개척, 생산 조직, 생산 방법, 원자재에도 얼마든지 혁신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혁신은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파괴적 혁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 혁신도 있고 개방적 혁신, 마케팅 혁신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피터 드러커는 기업의 목적을 고객 창조에 두고 사회 혁신도 거론했습니다. 소비자의 행동이나 가치관에 변화를 주는 혁신을 말하는데 마케팅 혁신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이처럼 혁신에 대한 정의와 종류는 다양합니다. 어떤 정의이든 여러분이 멋진 혁신으로 개인과 조직의 성공을 이루고 사회와 지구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like I never loved you, like I was never gone. All this time without you feels wrong.